배우고 제때 익히면 즐겁지 아니한가. 친구가 먼 곳에서 찾아오니 기쁘지 아니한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화내지 아니하니 군자답지 아니한가. 공자는 한 사람의 인생에서 마주칠 수 있는 모든 어려움에 대처하는 방법을 즐거움으로 설파하고 있다. 안녕하세요. 모모의 북살롱입니다. 완연한 봄이네요. 바깥으로 봄꽃 구경은 좀 하셨어요? 요즘 개나리, 진달래, 벚꽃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따뜻한 바람까지 부니까 아, 진짜 봄이구나. 마음이 좀 싱숭생숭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마음의 갈피를 잡기 어려울 때 꺼내서 읽어보면 좋을 만한 책을 가지고 왔어요. 나는 불안할 때 논어를 읽는다. 저는 고전을 참 좋아하는데요. 동양 철학, 논어라고 하면 막연히 어렵다라고 느껴지는데 요즘 현대 상황에 맞게 쉽게 해석해 놓은 책들이 꽤 많이 있어서 좀 더 다가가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이 책도 그렇거든요. 우리가 익히 들어봤을 법한 공자의 말씀들이 담겨 있습니다. 배우고 제때 익히면 즐겁지 아니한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화내지 아니하니 군자답지 아니한가. 군자는 자기 자신에게서 문제를 찾고 소인은 남에게서 문제를 찾는다. 그렇습니다. 외부 환경이 어떻게 변하든 다 내가 좌우할 수 있는 건 크게 없더라고요. 내 감정마저도 어떨 때는 스스로 컨트롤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지요. 그렇지만 그래도 내 감정, 내 행동은 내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대안을 찾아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채널을 운영하면서도 좀 어려운 일들이 생겼었는데 그것 또한 받아들이고 제 범위 안에서 천천히 대안을 마련해 보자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조금 더 열심히 또 업데이트 해볼게요. 나는 불안할 때 논어를 읽는다. 이 책이 제게 위안이 되었듯 여러분의 삶에도 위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간단히 몇 챕터 소개해 드릴게요. 편안하게 함께 하세요.
군자무본, 작은 습관의 경이로운 위력. 유자가 말하길 그 사람됨이 효도할 줄 알고 공경할 줄 알면서 윗사람을 거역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드물다. 윗사람을 거역하는 걸 좋아하지 않으면서 난을 일으키길 좋아하는 사람은 없다. 군자가 근본에 힘을 쓰는 것은 근본이 세워져야 도가 생기기 때문이며 효도하고 공경할 줄 안다는 것은 바로 어짐의 근본이다. 공자의 제자 유자의 말입니다. 첫 문장. 집안에서 부모에게 효도할 줄 알고 형제들을 공경하며 우위를 지키는 사람은 윗사람을 거역할 수 있을까? 그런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윗사람을 거역하는 걸 좋아하지 않으면 난을 일으키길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즉, 집안에서 가족들을 위하는 사람이라면 직장에서도 상사를 존경하고 책임감 있게 일을 처리할 덕목을 갖추었을 것이라고 평가하는 것입니다. 직장 동료들과도 원만하게 지낼 사람이기 때문에 조직에서 난을 일으킬 가능성도 극히 적은 것이죠. 두 번째, 근본이 세워져야 도가 생긴다 라는 구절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큰 나무를 떠올려 보세요. 가지와 잎이 무성한 큰 나무로 자라기 위해서는 먼저 뿌리가 땅속에 튼튼하게 뻗어 있어야 합니다. 이런 논리로 사람이 가장 중요하게 확립해야 할 근본은 효와 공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효와 공경은 인생사에 가장 단단하게 뿌리 박혀 있어야 할 근간이기 때문이죠. 부모는 자식을 사랑과 애정으로 대하고 자식은 부모에게 효도하며 형제자매와 우애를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저는 인간관계를 맺을 때 부모와 자식의 관계가 어땠었는지 반드시 알아보려 합니다. 제가 아는 선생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마주하는 인간관계는 두 종류인데 하나는 부모와의 관계, 다른 하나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라고 하죠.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부모와의 관계의 반영이기 때문에 부모와의 관계가 좋지 않았다면 모든 사람과의 관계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효도하고 공경할 줄 안다는 것은 어짐의 근본이죠. 이 말은 부모와 자식 간에도 지켜야 할 예의와 중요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렇기에 모든 일의 원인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찾아야 합니다. 만약 가족들과 관계가 좋지 못하다면 이를 자신의 가장 시급한 수련의 과제로 삼아야겠죠. 그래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개선해 나갈 수 있습니다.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일을 잘해 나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은 아이들은 훗날 성인이 돼서 사회생활을 할 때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됨됨이를 갖게 될 것입니다. 사회생활에서 가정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처럼 한 사람의 태도의 가장 근간이 되는 것은 바로 습관입니다. 우리 행동의 결과는 작은 습관이 쌓여서 이뤄지기 때문이죠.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이 좌절했을 때 조금씩 작은 일들을 시도하면 엄청난 변화가 일어납니다. 매일 반복되는 작은 습관을 조금씩 고쳐나간다면 시간이 흐른 뒤 우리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몇 달 혹은 좀 길게 일 년 안에 우리의 인생이 바뀌기를 기대하는데요. 조바심은 인생에 있어서 독버섯 같은 겁니다. 만약 작은 일들과 작은 습관들을 오 년 혹은 십 년 동안 꾸준히 실천한다면 분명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을 겁니다. 교원 영색. 직장 상사의 표정만 살피는 부하를 멀리하라. 공자가 말하길, 말을 교묘하게 꾸미고 얼굴빛을 좋게 하는 사람 중에는 어진 사람이 드물다. 과거는 물론 정보화 시대인 지금도 전혀 어색하지 않은 표현으로 주로 앞에 네 글자인 교원 영색을 자주 인용합니다.
실속 없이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고 가식적인 표정으로 진심을 속이는 사람을 멀리하라는 공자의 충고인데요. 공자는 말이 많고 얼굴빛을 교묘하게 꾸미는 사람을 싫어했습니다. 반면 말수가 적지만 성실한 사람을 가까이 했죠. 강직하고 굳센 표정에서 신뢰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어눌하고 말을 잘 못하는 사람에게 선뜻 호감을 느끼기는 쉽지가 않죠. 하지만 공자는 그런 모습이 얼굴빛을 교묘하게 꾸미지 않은 순수하고 질박한 사람으로 어짐에 가깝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의 눈에 비친 내 모습은 어떨까요? 회식 자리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회식을 즐기는 외향적인 사람도 있고 마지못해 자리만 차지하며 시간을 보내는 내성적인 직장인도 있을 겁니다. 처음에 회식 분위기에 잘 적응하지 못했던 저는 회식 분위기에 어울리기 위해서 술자리에서 술을 권하는 격언 이런 것들을 배워볼까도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가식적인 방법은 공자의 사상과 부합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저는 술자리에서 핑계 없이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저는 술을 잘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실한 태도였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리고 솔직하고 즐겁게 그 자리를 즐기며 일어났습니다. 사회생활이나 회식 자리에서 모든 사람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거꾸로 소위 띄워주는 말을 들었다고 감사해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인간관계는 말을 해야 할 때 말을 하고 말을 아낄 때는 조용히 앉아 있을 수 있어도 되는 편안한 관계입니다. 말없이 서로의 눈빛만 바라봐도 어색함을 느끼지 않아야 비로소 가장 좋은 친구 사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삶에서 떠들썩한 관계로 형성된 만남은 중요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친근함을 표시하기 위해서 쓸데없는 농담이나 저속한 우스갯소리를 늘어놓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그 관계는 오래 지속되기 힘들죠. 상대방에게 어떤 문제가 있으면 솔직하고 담담하게 지적하고 상대방의 단점까지도 허심탄회하게 말할 수 있는 인간관계를 만들려고 노력해 봅시다.
말을 교묘하게 꾸미고 얼굴빛을 좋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중에는 어진 사람이 드물다 라는 공자의 말을 생각해 보세요. 지나치게 자신을 과장하는 사람은 어짐이 부족해서 멋지게 보이려 행동하기 마련입니다. 진실한 기쁨, 관심, 애정은 과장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존경도 굳이 과장되게 표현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부중즉 부위, 진중함과 위엄이 가진 위력. 공자가 말하길, 군자가 진중하지 않으면 위엄이 없으니 학문도 견고할 수 없다. 충성과 믿음을 중시하며 자신보다 못한 사람은 사귀지 말고 잘못이 있으면 고치기를 꺼리지 말아야 한다. 이 문장은 논어에서 가장 유명한 문장이자 해석이 여러 굴레로 갈리는 문장입니다. 공자가 이야기한 위엄과 진중함에 숨겨진 의미는 무엇일까요? 저는 자신만의 원칙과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이 되거나 직장에서 요직에 오르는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이 시기가 되면 자신의 확고한 원칙과 입장이 필요합니다. 담장 위에 자란 풀처럼 뿌리를 제대로 내리지 못해서 바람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도덕경에서 노자는 무거움은 가벼움의 뿌리이고 고요함은 시끄러움의 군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됨이 진중해야 비로소 제대로 설 수 있고 평온하고 침착해야 힘을 가질 수 있다고 말이죠. 시끄럽게 놀리고 서로 싸우는 상황에서 줄곧 말이 없던 사람이 입을 열게 되면 모두가 집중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처럼 입을 열지 않았던 그의 진중함을 존경하기 때문이죠. 자신만의 원칙과 입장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외부 상황에 쉽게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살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유혹을 겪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누군가가 당신에게 이런 제안을 한다고 생각해 보죠. 돈을 줄 테니 이 일을 해줘. 이 일을 하면 너에게도 이익이 생길 거야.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자신만의 원칙과 입장이 없다면 유혹에 쉽게 넘어가게 될 겁니다. 물론 아무런 욕심이 없는 사람이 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욕심을 버린다는 것도 불가능하죠. 하지만 작은 유혹에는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사람이 악행을 저지르고 인품이 망가지게 되는 이유는 사소한 유혹에 휘둘려 근본을 잃고 원칙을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공자는 자신보다 못한 사람은 사귀지 말아야 한다 라는 말도 했습니다. 그 뜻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뛰어난 사람과 사귀기 위해서 보다 능동적이고 자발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공자는 멀리 낙양까지 찾아가 노자의 가르침을 청하고 사귀었으며 그를 존경하기까지 했습니다. 다만 운명이 가져다주는 그런 친구는 내칠 필요는 없죠. 하지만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과 사귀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야 뛰어난 사람들의 사상과 학문에 영향을 받아서 자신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었죠. 사람이 평생 사귈 수 있는 친구의 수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을 계속 발전시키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인품과 지조, 그리고 교양을 두루 겸비한 사람과 가까이 지내야 한다는 점을 공자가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주나라의 유학자 순자의 권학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쑥이 산밭에서 자라면 붙잡아 주지 않아도 곧게 자란다. 쑥은 줄기가 약해서 비스듬히 자란다. 하지만 순자는 산밭에서 쑥이 자라면 곧게 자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는 주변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한 이야기이죠. 성장기에는 무엇보다 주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비록 타고난 재주가 없더라도 주위에 비범한 친구들이 많으면 그들을 따라 어느 정도 실력을 갖춘 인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신종추원. 우주의 무한함, 삶의 유한함을 깨달을 때 마음이 온화해진다. 증자가 말하길 마지막을 신중히 하고 멀리까지 추구하면 백성의 덕이 후함으로 돌아간다.
마지막을 신중히 하고 라는 구절은 엄숙한 죽음을 말합니다. 우리는 왜 엄숙하게 죽음을 맞이해야 할까요? 죽음 너머라는 책은 소금병과 후추병으로 삶과 죽음의 이치를 설명합니다. 식탁 위의 후추병과 소금병으로 출생의 시간과 사망의 시점을 양쪽으로 표시해 보죠. 그리고 자신이 그 사이 어디쯤 있는지 포크를 놓아보세요. 가령 사십 세의 사람이 팔십 세까지 산다고 가정한다면 포크는 그 중간쯤 놓일 겁니다. 이렇게 자신의 삶이 어디쯤 왔는지 표시하게 되면 죽음이 그리 멀지 않았다는 걸 인식하게 되죠. 죽는다는 것은 당연히 두려운 일입니다. 그렇기에 생명의 마지막을 맞이하는 방법은 아주 중요하죠. 죽음에 대해 생각하는 것은 흘러가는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현재의 삶을 진지하고 엄숙하게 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결국 죽음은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고민의 시간을 통해 우리 삶의 질을 높여준다고 할 수 있죠. 멀리까지 추구하면 이라는 말은 자신은 물론 조상의 역사와 후세의 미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주의 발단은 노자가 말한 무에서부터 생겨난다 라는 말과 일맥상통합니다. 우주의 대폭발로 가장 단순한 원소인 수소와 소량의 헬륨이 출현했고 그 후 산소가 생성됐습니다. 그런데 산소에는 독소가 있었어요. 사과가 썩는 것은 산소의 독소가 산화하기 때문입니다. 산소의 독소에 서서히 적응한 인류와 동물들은 지구에서 생존하게 됐죠. 함께 적응하며 살게 된 이들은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인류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한국, 미국을 비롯해 나미비아, 모잠비크 등 지구에 있는 모든 국가는 결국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우주 대폭발로 생겨났기 때문이죠. 이것이 바로 멀리까지 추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먼 역사를 배우면 마음과 시야가 넓어집니다. 시야가 좁은 사람은 주변 사람을 적대시하고 고통과 갈등을 해결할 방법을 찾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멀리까지 추구하는 마음은 시야를 넓혀주죠.
여기에 마지막을 신중히 하고 멀리까지 추구하려면 삶의 유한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역사를 계승해야 할 책임과 미래를 예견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그런 마음을 깨달을 때 우리의 마음은 온화해질 수 있습니다.